안녕하세요. 레버릭스의 강민성 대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비 사용 전 하면 좋은 고장진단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 교육 때 장비를 사용하기 전에 항상 습관적으로 고장진단 버튼을 누른 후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장비를 켜신 후 화면 왼쪽 밑에 설정을 누르면 고장진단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 이 고장진단을 누르면 보시는 것과 같이 현재 연결된 장비들의 신호들과 문제들이 확인이 됩니다. 당연히 초록색 V 표시가 있는 것이 정상이며 빨간색으로 X 표시가 뜬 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다만 최초 장비를 켜신 후 RTK 신호가 붙기 전에는 밑에서 두 번째 항목인 위성신호 연결 상태라는 부분이 X가 떠 있는 것은 정상입니다. RTK 신호까지 완전히 붙고 나서야 해당 부분이 초록색 V 표시로 변경되기 때문입니다. 자세 센서는 주로 트랙터 오른쪽 바퀴에 설치하는 각도 센서와의 연결 상태를 의미하며 IMU 센서와 GNSS라는 것은 트랙터 천장의 하얀색 RTK와의 물리적 연결 상태를 의미합니다. 인터넷 연결 상태는 핸드폰 핫스팟과의 연결 상태를, 위성 신호 연결 상태는 RTK와의 통신 연결 상태를 의미합니다. 자동 핸들 모터는 운전대와의 케이블 연결 상태를 나타냅니다. 트랙터는 충격과 진동이 많은 환경에서 사용되기도 하며 농지에서의 통신은 변수가 많기 때문에 항상 시작 전에 미리 본 고장진단 기능을 확인하여 문제가 없는지 점검하시고 작업을 시작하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혹시 모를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본 고장진단에서 위성신호 연결 상태를 제외한 다른 부분에서 문제가 확인될 경우 연락 주시면 빠르게 대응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안전한 자율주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